아, 어여준 TV 시청자 여러분. 어, 지금 제가 라스베가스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호텔에 도착했는데, 체크인 시간이 이제 4시라 그래가지고, 여기 시간으로 오후 4시라 그래가지고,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 뭐, 딱히 할게 없어가지고, 지금 아울렛에 왔는데, 뭐 아울렛도 뭐, 딱히 뭐, 이렇게 뭐 찍을 건 없었고, 근데 지금 이제, 이 예, 뉴스 버스를 타고 이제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예. 지금 기온이 그냥 밖에가 좀 덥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까 시, 기온을 보니까 42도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42도가 이렇게 덥지는 않더라고요. 예. 지금 제가 이제 뉴스라고 부르는 이유가 뉴스는 이제 스트림만 왔다갔다하는 버스인데. 이게 다른 버스에 비해서 한두배 두 정도 비싸요. 그리고 또 특징이 여기가 2층 버스여가지고 관광객들이 관광하기 좋게 함께 돼 있는데 여기 디스패스의 가장 명당이라고 할수 있는 2층 맨 앞자리 바로 이제 정면이 보이는 자리에 운 좋게 앉게 돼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지금부터 이제 쭉 이제 도로 이제 스트립으로 쭉 들어가 가지고 스트립 화면들을 볼수 있을 것입니다. 예. 지금 스트립 진입한다는 사인이 보입니다. 버스만 딱두 배로 비싸고 나머지 그냥 일반 그 거주자가 탈수 있는 그 버스는 요에 반값입니다. 그러니까 관광객들 상대로는 좀 비용을 비싸게 하고 그 나머지 이제 일반 그 주민들한테는 비싸게 요금 안 하고 이게 예, 여기 특징이라고 볼수 있고요. 근데 여기 그런 게몇 가지가 있어요. 여기는 예를 들어서 호텔에도 냉장고가 없는데 그 이유가 냉장고를 지급을 하면은 이제룸 서비스를 이용을 안 하니까 이제 냉장고도 이 지급을 안 해주고 그 다음에 또물 끓이는 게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서비스를 계속 유도하면서 이제 건강 산업을 좀 발전을 시키려고 좀 노력을 하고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 호텔 셔틀이 있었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은 호텔 셔틀도 다 없고, 그냥 우버를 부르든지 택시를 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도 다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일자리 창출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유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스트립으로 쭉 이제 진행을 하게, 하게 됩니다. 예. 아 시겠지만은 이제 스트립 밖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허허벌판인데 스트립 딱 지나 들어가면서 이제 그 안에가 이제 호텔들 막 있고 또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트립하고 딱양 주변에 한블한 블럭 두 블럭 정도만 좀 건물이 거의 있고 나머지는 그냥 좀평평비어 있는 데예 그래서 이제 스트립 에 있는 호텔들이 제일 비싸요. 근데 요번에는 좀 평소 같으면은 일부러 스트립 피해서 호텔을 잡았을 텐데 요번에는 좀 컨셉을 좀 즐기는 걸로 좀 잡았기 때문에 스트립에 있는 호텔 두 곳을 잡아서 이제 머무를 예정입니다. 첫 번째 제가 머무를 호텔은 그 가장 이제 메인에 있는 이제 호텔, 호텔인데, 호텔 이름이 뭐 처음 저희가 있는 호텔이, 그튼 계열, 그 월드 오 호텔이라 그래서, 실튼 계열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좋은, 입구 쪽에 지금 제 유명한 지금 입구 쪽 간판이 보이네요. 예, 예. 사람들이 저거 라스베가스 상징하는 저, 저거 찍으려고 사람들이 막 지금 줄 서서 지금 사진도 찍고 그러, 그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옆 쪽으로는 지금. 라스베가스 공항이 보이고요. 네. 공항에서 이제 스트립으로 이제 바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옆에 보이는 이제 노란색 호텔은 만델레이, 만델레이 호텔, 호텔인데 이게 새로 생긴 호텔일 거예요. 그전에는 없었고요. 그 요즘에 그 스트립 주변으로 옛날 오래된 호텔들을 지금 리모델링 하든지 부시든지 해가지고 이제 새로 짓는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제가 있던 호텔도 원래는 그 만다린 호텔이었다가 그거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와이드 오 호텔로 다시 바꿨다고 택시기사분이 들어올 적이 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공사가 많다는 것은 이제 그 도시가 그만큼 많이 이제 발전을 하고 있다. 약간 그런 신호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스베가스도 이제 나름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기존 건물들은 이제 리모델링을 하고 새로 짓기도 하고 그렇게 많이 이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게 여기는 만약 시설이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나름 수영장도 있고 좋고 여기 좋은 게 저런 호텔에서 묵으면 이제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학생들이나 가족들이 왔을 적에 이제 저런 데서 묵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리커 아울렛이라 그래서 이제 술을 파는 상점일 것 같은데 이제 뭐 아시겠지만 미국에서는 원래 그 전문 그 주류점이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술을 팔게 되는데 이제 실제로는 이제 슈퍼마켓 이런데나 그런 다음에 아니면 드럭스토어 이런데서도 이제 다그 면허를 가지고서 이렇게 술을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 카지노에 가면은 이제 무료로 이제 술을 제공을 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은 이제 우 제 가져다 주는 분들한테 이제 팁을 줘야 되는데 요즘 시세가 예전에는 한 2불 정도 주면은 그냥 됐다고 하는데 요즘은 거의 팁을 한 5불에서 10불 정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냥 사 먹는 게더 싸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저희는 그 이제 저런 데서 한 맥주 한 24개 정도 사가지고 방에다가 좀 재놓고서 좀 먹을 생각입니다 계속 스트 이제, 이제 진행하는게 보이시죠 예. 저기 건물에 보면 맥고나이드 보이고 펜다 익스프레스 보이고 그냥 처음에 미국 갔을 적에 그냥 뭐 먹지? 애매하면 맥고나이드 가시면 돼요 그냥 맛은 거의 비슷하고 그냥 주문하기 힘도면그 디스원 달라 그러면은 그냥 일본 메뉴 시키면 됩니다 애매하면 그리고 판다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또그 한국 사람 입맛에 잘 맞습니다 아. 예. 그리고 양도 꽤 많아 가지고 사실 두 명이 하나 아, 1인분 시켜도 좀 괜찮을 정도로 양을 많이 주거든요 그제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그 예전에 저희 우연한 게, 그 저희 엄, 어머니랑 이렇게 라스베가스를 같이 이제 관광을 오게 됐는데, 그때 첫날 저녁에 판다 익스프레스를 오게 됐어요. 그런데 둘다 배가 고파, 배가 그렇게 막 고픈 건 아니어가지고, 양도 많아가지고, 판다 익스프레스에서 이제 주문을 이제 한, 하나만 시켜가지고, 이제 둘이 먹고 있는데, 그 옆에 좀 노숙자 같은 분이 저희한테 무슨 사과 같은 거를 하나 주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이 무슨 의미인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제 한국에서는 그 이제 음식을 이제 한 접시에 있는 거를 이제 나눠 먹는 게 그게 이상하지 않는데 이제 얘네들은 굉장히 이상한 문화, 문화였고 그래서 엄마랑 저랑 이제 한그 한 한개 가지고 이제 둘이 먹으니까 이제 되게 가난해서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먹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불쌍해 가지고 사과를 하나 주는데 뭐어 <laughs> 지금 생각하면 보면 되게 부끄러운 건데 그때는 뭐 그냥 고맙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이제 이제 지금부터가 거의 이제 메인이라고 볼수 있죠. 이제 옆에 이제 룩소르 호텔이 보이고요. 룩소르 호텔은 굉장히 이제 오래된 호텔이고요. 네. 이제 컨셉이 그 이렇게 옆에 보시면 이집트그 피라미드 컨셉으로 이렇게 만든 호텔입니다. 옆에 스피커스도 보이고요. 그다음에 저기 MGM 호텔들이 보이죠. 그니까 MGM이, 그니까 카지노 계열에서는 굉장히 이제 큰 이제 호텔로서, 그러니까 MGM 계열들이, 그 벨라지오, MGM, 이런 애들이, 룩소르 이런 애들이 다 같은 계열 호텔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리조트 카드들이 있는데, 콤프 카드라고 이제 그런 것들을 다 같이 공유를 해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한, 뭐 하얏트 멤버십이랑 또 이쪽 멤버십을 또 공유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하얏트 등급이 높으면은 또 MGM 등급도 높일 수 있고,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건 나중에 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MGM 호텔이 옛날에는 거의 최고급이었는데, 지금은 좀 오래돼가지고, 이번에 가격을 보니까는 뭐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박만 할 거면은 MGM 호텔 가는 것도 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이제 룩스토르 호텔을 지나서 바로 이제 또 유명한 호텔이 나오죠. 옆에가 이제 룩소르 옆에가 엑스칼리버 호텔이라고 뭐 엑스칼리버 이름 들어보시면 아시겠죠? 그러니까 엑스칼리버 그러니까 옛날 그 중세시대 그런 컨셉으로 이제 지은 호텔인데 이제 여기도 꽤 오래된 호텔이어서 가격은 싼데 근데 여기 호텔은 그래도 이제 스트림에 있어가지고 리조트 피를 내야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막 싸지는 않고, 어, 그다음에 트로피카나, 예, 트로피카나도 지금 오래된 호텔 중에 하나인데 근데 역시 스트립이 있으니까 유지비를 내야 돼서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어, 트로피카나 호텔도 중에 그때 묵어봤는데, 그냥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방도 넓고, 그다음에 옆에가 뉴욕 뉴욕 호텔, 예. 뉴욕 뉴욕 호텔은 이제 뉴욕의 모습을 컨셉으로 만든 호텔입니다. 여기 딱 보면은 뉴욕의 그 마천루 그런 이제 스카이라인을 따라서 이제 만든 것들을 볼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다채롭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뉴욕, 뉴욕 호텔도 되게 오래됐고 그게 유영리의 호텔은 이제 가족들이 많이 좀 묵으면 좋, 많이 묵는 것 같은데 저기 무슨 청룡열차도 있고 나름 놀이공원이 있어요, 제끄맣게애들이 좋아하는 수준으로 이제 놀이공원이 있어가지고 그렇고 유영리의 호텔도 꽤 오래돼가지고 좀 가격은 막 싸지는 않은데 네. 또 어차피 이제 스트리밍 호텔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리조트 패를 내야 돼 가지고 좀 그런 부담이 있습니다. MJ 호텔 같은 게 이게 지금 위치를 보면은 게좀 재미있는 게 지금 배 맞닥뜨려 있으면서도 사실은 옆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재밌는 게 MGM 호텔 같은 경우는 리조트 비를 안 내요. 그래가지고 일박에 4 5 불을 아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좀좀 좀 생각 있으신 분간 그러니까 좀아좀 여기. 이런 구조를 좀잘 아시는 분들은 MGM 호텔들도 많이 예약을 하세요. 왜냐면 하리조트비를안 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MGM 호텔로 예약을 하셔도 굉장히 좋고, 그 MGM 호텔에 또 카지노가 크게 있기 때문에 또 MGM 호텔도 되게 좋은 대안인 것 같아요. 여기 라스베가스로. 여기가 한 중간에 초반부 딱 들어가는 거고 아 그리고 저기 MGM의 상징이 지금 사자가 보이시죠 그 MGM의 상, 상징은 저 이제 사자인데 라이온인데 근데 저게 이게 어, 마카오에 가도 저렇게 큰 사자가 보이고 이제 얘가 이제 상징인 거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카지노에 이렇게 어떤 그 상징물을 이렇게 두는 이유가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뭐 손님들의 좀 길을 죽이기 위해서 좀 그랬다는 뭐 얘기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뭐잘 모르겠고 예전에 저는 MGM에서는 좀잘 그 게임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사자의 귀, 귀에 눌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MGM에서는 좀잘안 됐는데. 이번에는 또 한번 엠지엠에 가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네, 뉴욕 뉴욕 호텔 옆에 이제 세척버거 보이시죠? 이제 네, 세척버거는 우리나라에도 요즘에 보이니까 설명 은 굳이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MGM 다음에 저기 보이는 게 MNNG, 그 이제 건물인데, 이제 MNNG, 그 초콜릿, 뭐캐릭터들뭐 어, 다음에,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는 건데, 예. 이번에 저희가 내려야 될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제 뉴욕역 다음에 이제 아리아 호텔 있고, 이제, 이제 저희 호텔인, 아리아 옆이 저희 다 호텔이거든요. 그 저희가 묵는 호텔이 있고, 아리아 호텔이 있고, 뭐 코스모폴리탄 있고, 근데 여기가 아리아 코스모폴리탄, 이기가 메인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에 딱 묵, 묵으신다고 하면은 제일 돈 많이 주고 묵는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좀... 호텔 좀 설명 드렸고요. 이제 후반부에 나중에 이 귀에 있으면은 저희 다운타운 쪽 호텔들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빠.